예, 여기가요. 세종시 부강면 문곡리 하얏트 호텔 바로 밑에요. 예, 수무인텔 바로 밑, 예, 밑에, 예, 하수도 아니고 우수, 예, 우수, 예, 도랑이죠. 우수 내려오는 이 물에 이렇게 한전전주가, 예, 막고 있네요. 글쎄요, 이게 그래서 물이 흐를 때요, 이렇게 문제가 돼요. 이렇게 넓은 도로인데요. 자, 보세요. 배수로죠, 배수로. 네. 배수로에 전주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요, 문제가 되네요. 약 18m 짜리인 것 같습니다. 20m? 18m, 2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 위에는요, 모텔, 하얏트 모텔 있고요. 수무인텔이 있네요. 예, 문곡리 하얏트 모텔 바로 앞, 예, 배수로. 예, 배수로. 예, 예, 보면요. 자, 한전전주라는 것을, 자, 보세요. 이렇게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전전주죠. 예, 위험 168Z794, 금호선 A4A1, 예, 또 뭐, 1710, 뭐 H16, 아, 16m라고 되어 있는 거 보네. 16m. H16이라고 하면 16m인 것 같으죠. 예. 16m인가요? 예. 있고요. 이것은, 예, 뭐 제작회사 같으죠? 예. 부원공업 2017년, 예, 뭐요? K16S-C 뭐요? 예, 이게 뭐 하나의 상호가 있죠. 예? 아, 이런. 예, 이런 걸로 인해서요, 이 배수로가 막히고 있던 거거든요. 예. 자, 보세요. 이렇게.
위에 막혔죠? 네. 보세요. 위에 배수로, 전주 때문에 배수로가 막혔어요. 다시 역순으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예, OTN 임헌선 기자였습니다.